이야, 이거 뭐 돈 넣어야 되는 거예요? 아니, 이걸 좀 앉아야 되겠네. 뭐야? 이게 잘 찍는 방법이 있거든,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이게 자세 한정되네. 옛날에는 위에 막 이렇게 꽃무늬도 있고 이랬는데 이거는 증명사진이잖아요. 됐다. 사진을 선택해주세요. 마음에 드는 사진을 여섯 장 고르세요. 마음에 드는 사진이 하나도 없는데? 하나도 없는데? 네, 네. 이게 제가 진짜 실제로 땀이 지금 났어요. 당황스러워가지고. 아, 네, <laughs> 어렵네. 어렵네, 어려워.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감독님 봐봐요. 똑같은 프레임인데 나는 지금 혼자 다 찼단 말이에요. 다시 한번 찍으면 안 됩니까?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꾸미고 왔지. <laughs> 됐지? 자, 한다잉. 됐지? <laughs> 이제 합니다. 혼자 오면 좀 민망하겠다. 그래, 아 이게 그래서 커튼이 있구나. 어, 됐다. 이제 완벽하죠? 됐다. 성공! 성공. <laughs> 자, 여러분, 인생 네컷 이렇게 찍었습니다. 더 궁금하시면 본방을 꼭 사수해주세요.